네. 서로 양보하느라고 한 점씩 두 점씩 남기고 가신 감자전, 김치전, 수육, 예. 그 아쉬운 이별을 하고 왔습니다. 음, 거기 사장님이 그러시더군요. 제가요, 어렸을 때부터 뻣뻣해가지고요. 될까요? 아, 제가 엄청 아프거든요. 멀쩡해 보이지만 엄청 아프거든요. 아, 제가 좀 이따가 가면 저도 배울 수 있을까요? 어, 그러더군요. 좀 앉아서 쉬려고 그랬더니, 에이, 그래서 그냥 왔습니다. <laughs> 그냥 격려 주면 좋겠는데 저 그렇게 빈말하기가 싫어가지고 그냥 왔습니다. 자, <clears throat> 골반편. Chuck's tabletop position은 어, 기존에 여러분이 tabletop이라는 어, 필라테스의 자세를 알고 계시죠? 네. 그 tabletop은 어떨까요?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정수리에서 허리, 허리에서 무릎, 무릎에서 발, 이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왜 그럴까요? 앉아있는 자세가 바르게 척추를 펴고 무릎에서 수직 아래로 발이 떨어져야 한다고 생각해서 그래요. 그런데 그것은 우리의 선, 그림일 뿐이고 인체가 어, 더 인체답게 어, 효율적으로 움직이기 위해서는 발이 무릎보다 조금 더 앞으로 나간 상태여야 한다. 그래서 tabletop도 Chuck's tabletop은 발이 대부분의 사람들한테 무릎보다 조금 더 앞으로 나간 상태예요. 왜냐? 장요근과 중심근육 사용 등을 잘 해보면 척추를 가지런히 펴고 있게 도와주는 근육들을 바르게 사용한 상태에서 tabletop이 되어야 되기 때문이죠. 그런데 중심과 연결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 올릴 양이면 허리 이 부위의 근육이 긴장하여 다리를 올리는 것 자체가 힘들게 됩니다. 그건 다른 것이고, 그래서 Chuck's tabletop position이 되면 그 다음은 그거보다 무릎을 더 펴고, 그 다음 고관절을 굴곡하고, 그 다음 척추의 articulation을 이용해서 롤링으로 가게 됩니다. 그 시작이 되는 멈춰 있으나 쟁, 정, 정자를 보면 어떻게 하죠? 고요할 정인데 그 고요할 정에 어마어마하게 투쟁, 투쟁, 투쟁 하는 게 있습니다. 네. Ultra individualism이 나오던 해에 같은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정중동, 동중정의 정은 이미 치열하게 투쟁하고 있는 상태이다. 멈춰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바닷물이 멀리서 보면 고요한 것 같지만 그 바닷물 안쪽에 들어가면 여러 생명체가 서로 먹고 먹히고 어마어마한 해류가 있고 난류와 한류가 부딪히고 이놈이 저놈을 잡아먹고 그런 어마어마한 투쟁이 있게 마련이다. 그리하여 정은 그냥 아무 일도 없는 상태가 아니라 어마어마한 투쟁이 있는 상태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 사람이. 그러니까 멈춰 있는 것 같지만 고요하게 있는 것 같지만 그 안에는 어마어마한 근육작용이 있는 것이에요. 단 복직근 등을 과도하게, 과도하다는 건 비교 대상이 있어야 돼요. 필요만큼이라고 얘기해도 되겠어요. 필요보다 더 많이 혹은 어, 부분으로 봤을 때 복직근만, 뭐 척추기립근만 예, 사용하는 것을 금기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여러 근육들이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Chuck's –Table top Position 같이 해보겠습니다. 띠용. 이렇게 하는 겁니다. 끝.
너무 잘한 선생님을 배우셨어요.
네, 끝. 이렇게 하세요. <laughs> 설명하려고 했는데 그냥 끝. 네. 잘하니까 뭐 도와줄 일은 없지만 그냥 설명을 해볼게요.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보다 크게. 예. 고요한 것 같지만 대퇴부에 긴장을 안 한 것이다 이 말이에요. 왜요? 대퇴부에 긴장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이죠. 예. 아, 그렇게 되면 이제 잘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머리꼬리 늘림 되고 있죠. 호흡, imprinting, 정렬 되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heels to the ceiling으로 갑니다. 그런데 heels to the ceiling인데 여기서 이제 피피피, 쓰리피가 있죠. Heels to the ceiling 자체로 피피피로 쓸 수 있지만 heels to the ceiling은 어, 원칙적으로 다 펴진 상태를 말해요. 한번 펴볼까요? 다 펴려고 하면 그렇지. 너무 잘하죠? 그래서 멈추죠. 더 가면 흐트러짐을 이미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뭐가 되죠? 피피피가 돼요. 쓰리피가 되는 거죠.
일석삼조, 일타 삼피. 자, 여기까지니까 뭐죠? 피피피예요. 피피피. 자, 다시 그러면 제자리는 어디가요? 여기가 제 제자리죠. 여기서 heels ceiling 할 때까지의 그 구간 내가 그 안에서가 쓰리피예요. 네. heels ceiling이 다 완성되려면 어디까지요? 여기까지인데 가면 여기까지인데 안 되겠죠. 그러니까 그 다음이 작두예요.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반복돼도 괜찮지만 반복되는 것이 뭘까요? 그러니까 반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안에서 움직임이 끝나는 것이 피피피예요. 자, 그래서 다 펴지면 깨지기 때문에 이제 더 펴려고 하면 구십 도에서 커지잖아요. 그래, 그러면 구십 도에서 벗어나서 안 되는 게 아니라 구십 도에서 벗어나면 그 전에 긴장하지 않았던 부분이 이제 긴장하게 되니까 중심이 깨지니까 무릎은 안 펴졌어도 이렇게 작두를 그냥 갑니다. 안 펴졌어도 작두를 그냥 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 여지가 더 생겨요. 어떤 여지가? 이거 펴질 여지가. 네. 그 다음에 또 작두, 그 다음에 이렇게. 순서를 바꿔서 합니다. 네. 이게 heels to the ceiling, 작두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당연히 피피피니까 어떻게 되죠? 다리 하나는 놔두고 다리 하나로만 hip flex knee fold 있죠? 여기다 적용하는 거예요. 근데 구간은 당연히 무릎보다 앞에서 시작해서 그 heels ceiling이 완, 완성되기 전까지의 구간에서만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소도구를 이용하겠습니다. 아, 너무 커. 대도구야, 이거는. 자, 소도구를 이용하겠습니다. 아, 시, 네, 소도구를 이용하겠습니다. 자, 피피피. 띠용. 자, 이분 이거 좋아해요. 이 발가락만 살짝 젖혀보세요. 네. 이분 이거 좋아해요. 아니, 초아 선생님 좋아하는구나. 자, 여기서 얘를 밀어보세요. 오른발로. 예. 아니, 이건 <laughs> 요, 요거만, 요 토끼만, 오른쪽 토끼, 왼쪽 토끼만. 자, 이렇게. 딴. 이건, 이건 꿈속의 산책이에요. 자, 내려갔다가, 내려가는 게 뭐죠? 이게 접는 거예요. 무릎을 접었다가, 무릎을 접는 게 뭐냐면, 예, 그렇죠. 이게 접혀. 그랬다가 다시 위로 뿅. 예. 이걸 대퇴부의 긴장을 최소화하고, 그래서 위로, 위로, 이렇게. 예.
할 수 있어요. 대퇴부 강화 아닌 거 아시겠죠? 이제 중심 연결, 호흡이 동작을 리드하고 다리가 펴지도록. 가벼우니까 가능하죠. 예. 또 우! 이렇게 떨어뜨릴 수도 있고, 자, 그 다음에 또 오른쪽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이거 재활 필라테스에서 여러분들이 쓰실 수 있습니다. 또 임, 임부 필라테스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육 개월 지나서 왔는데 이렇게 눕혀놓고, 그죠? 네. 띠용 같이 해보시겠습니다.